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정읍 장안면 이외의 다른 지역 어, 전원주택지를 좀 알아보러 나왔고요. 이 위치는 지금 동방저수지가 있는 노아리 쪽 전원주택입니다. 이쪽 단지는 처음에는 이제 고급형 타운하우스라든가 전원주택지를 분양을 하려고 조성된 단지였고, 지금 우측에 보이는 이런 빌라나 이런 것도 어, 그 이후에 어, 궁여지책으로 조금 만든 걸로 알고 있고, 지금 보이시는 여기 또 아마 신축으로 어, 새롭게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이 주택부지는 저희가 사무소를 어, 우정 쪽으로 이전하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조금 어, 관심도 있었고 어, 진행했던 분들하고도 몇 번의 미팅을 좀 가졌던 현장이고요. 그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한스빌, 예, 그런 거였고, 아마 이쪽에 이제 온천 때문에 온천 테마로 뭐 이렇게 개발을 진행하려고 어, 계획을 잡았던 것 같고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현장을 또 한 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좌측에도 어, 위에 가면 이제 어, 지하 주차장이 있고 주택이 있고요. 우측에 보이는 곳이 이제 어, 효림인가요? 지금 음, 간판으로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고, 이렇게 좀 타운하우스라든가 주택지 동일하게 조금 어, 건설됐는데, 예전에 여기가 이제 분양을 하기 위한 어, 분양 사무소가 있었던 현장이었고요. 지금은 이렇게 타운하우스처럼 주택조리 좀 들어와 있는 것으로 좀 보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분양 사무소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에 단지도 어, 예전에도 요 단지 일부는 좀 조성이 되어 있고, 우측으로 보이는 그 주택은 그 전에도 있었던 주택인 것 같고요. 요 근래 이제 오래간만에 왔더니 좀 보강토로 이렇게 좀 공사를 하면서 주택들이라든가 단지를 또 이렇게 조금 공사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고, 그 옆으로 이제 단지가 더 확장되는 그런 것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 이쪽으로 아마 진입도로를 따서 한 것 같고요. 네. 네, 우측에도 이렇게 단지가 조성된 이후에 어, 주택을 지은 현장도 있고, 이렇게 조금 관리가 덜 된, 어, 방치된 뭐 부지도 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쪽 지역에 이제 음, 입지 조건으로 향남하고 인접해서 한 십 분 정도 어, 뭐 거리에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라든가 한참 전원주택이 인기 있을 때 아, 관심 있고 많이 조금 어, 예, 찾았던 지역인데요. 지금은 그 이후로 어, 동방저수지에서 저 안쪽 어, 유람온천 가는 길에 덕천리 쪽으로 덕천지구 어, 관광 테마파크인가요? 테마형? 뭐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지정된 곳이 있는데 가상 그 부분을 좀 간략하게 알아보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덕천지구 어, 개발계획이 이천십팔 년도에 어, 이렇게 좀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돼서 주민들한테 공람이 된 어, 사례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지금 위치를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위성상 어, 위치고요. 예, 이렇게 지금 이 지역을 지금 대상으로 해서 어, 그런 계획이 있었고, 그 이후에 어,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것 같이 그 방식대로, 예전 방식대로 이렇게 조금 토지 분할이나 어, 흔한 말로 이제 칼질을 통해서 토지를 이제 쪼개기 작업 들어가고, 일부는 이렇게 저 분할 통해서 어, 매매를 하거나 그렇지 않은 부분은 이제 지분거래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이 사업 자체가 지금 어, 원래 당초 계획에서는 이천이십 년까지 마무리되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 뭐 여러 가지 에, 지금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그 이후로 계속 지연되거나 아니면 답보 상태에 있거나 아니면 진행 불가 어, 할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어, 진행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 있습니다. 조속하게 이 부분이 좀 빨리 진행이 되거나 어느 정도까지 어, 마무리가 돼야지만 동방저수지 주변으로 진행되고 있는 어, 덕천지구 어, 관광 휴양 테마 쪽은 거의 대부분 이제 온천이 있기 때문에 온천과 관련된 부분들하고 어, 동방저수지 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어, 좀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속히 좀 어, 진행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은 또 간략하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단지를 좀 보시면 네, 이렇게 좀 방치되어 있는 단지도 있고 좀 추후 이제 공사를 계획해서 진행하는 좀 단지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좌측으로 또 가봐서 좀 보겠습니다. 이제 우측에 여기는 이제 낚시터가 있는 곳이었고, 그전에는 예, 이렇게 좀 신축 카페가 조금 신축으로 해서 들어와 있는데 그전에 없었던 건물이고요. 이렇게 좌측에도 네, 네, 전면으로 이제 한옥 음, 스튜디오가 보이는 건데요. 어, 보이는 게 이게 이제 미소헌이라고 해서 사진 촬영하고 예, 이렇게 좀 하는 그런 스튜디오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셔서 예, 좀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해서 쭉 나가면 이제 노아리 쪽 예, 가는 방향입니다. 이 뒤쪽에는 주택지가 아니고 이 고개 넘어서 언덕 넘어서 뒤로 가면 이제 공장들이 예, 들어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될 거고, 주변에 이제 어, 저수지를 바라보고 있는 곳은 거의 다 아마 어, 이렇게 좀 주택지나 다른 식으로 아마 진행이 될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